디피네요. 디피 한번 끝까지 써볼까? 오랜만에 육 배율 디피 껴, 껴서 써보니까 디피가 상당히 좋더라고. 디피 한번 써보자 이거. 이게 디피 쓰는 애들이 느낌이 디피가 약간 엠이사구 느낌이 나거든. 이게 총알이 사십칠 발이나 들어가서 그래서 쓰는 걸 수도 있어. 한번 디피 끝까지 한번 써보자. 디피 느낌이 이게 꽤 괜찮은 것 같아. 총알도 빨리 나가고 나름. 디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피 한번 써보도록 하죠. 끝까지 디피랑, 디피랑 움프 쓰다가, 근데 디피가 이게 파츠가 없어. 파츠가 아예 안 들어가고 그냥 오직 위에 뚝배기만 얹을 수 있잖아. 뚝배기가 아니라 저 뭐라 그래 저거. 뚝배기 맞지? 아무튼 뚝배기만 얹을 수 있어가지고 디피로 일 등 하면은 인정한다고? 알았어. 어, 야, 근데 엠포 나왔어. 미안해. <laughs> 아, 엠포 나왔어. 앙포, 앙포 나왔습니다. 앙포. 앙포 나왔으면 그냥 이렇게 갑시다. 아, 뭐야, 비둘기야? 누구냐? 너 누구야? 뭐하는 놈이야? 어, 너 여기서 누가 국뽕 비트나 하고 있으래. 그냥 가. 그냥 가라. 아니면 형이 잡으러 간다. 알았어, 알았어. 잡으러 갈게. 그쪽 건물이구나. 아파트 위치 알았어요. 네, 디피, 디피 한번 써볼까? 내가 들어갈게. 너 거기 있어. 거기서 딱 기다리고 있어라. 들어간다 형. 형 들어간다. 얘기했다. 육 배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들어갈게. 있어. 형 왔어. 뭐야, 여기 아니야? 아, 여기 아니구나. 그쪽 방에 있구나. 이 방 아니었어? 이 방 아님? 아래층인가 보다. 아래층이니? 예, 나 형 잡으러 간다 그랬다 분명히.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얘? 이거 또 뭐야? 아이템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아이템 좋은 거 많네. 아, 위에서 소리나 이번엔 또. 옥상인가봐. 여태까지 섀도우 복싱 한 거야 나? 섀도우 복싱 오졌다 진짜. 섀도우 복싱 오졌다. 옥상이니? 넘어가자. 디피만 쓰라고? 어디 있는 거야 얘? 아, 얘 밖에 있나 보다. 밖에서 타나 보다 이거 지금. 아파트 타나 보네. 야, 여기 레드 존이다. 형 간다. 형 간다. 수고해. 수고링. 나 진짜 간다 그랬다. 레드 존 맞아 죽어버렸. 아, 디피는 장전이, 장전이 좀 느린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하죠 디피가. 그리고 보니 칠 탄도 별로 없네 나. 아, 저기 있다. 발견. 야, 쟤 뚝배기 두 대 맞았는데 안 죽어. <laughs> 아, 죽었네. 딱 걸림. 아, 디피 겁나 안 좋은데? 누가 좋다 그랬냐 이거. 야, 구려. 아니야, 디피 쓰지마. 야, 디피 쓰지마. 디피 쓰지마. 디피 쓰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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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쓰지마. 쓰지마. 야, 뭘 디피로 일 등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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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디피 겁나 안 좋아. 개구림. 디피 누가 좋다 그랬어? 착각했어. 내가 내가 매우 큰 착각을 했어. 야, 디피 더럽게 안 좋으니까 쓰지 마세요. 잘 쓰는 사람만 쓰세요. 나는 별로 안 좋은, 나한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부스스처럼 어려운 걸 해야지. 근데 나 부스스로 일 등 했어요 저 대회 때. 나 부스스로 일 등 했어. 알잖아. 나 부스스랑 에이케이 들고 일 등 했다. 부스스로 한 명도 못 잡았지만. 부스스가 좋기는 한데 탄창 수가 너무 적어서 열 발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 안 좋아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어, 어쨌든 디피로 잡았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얘기를 뭐 인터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사람들 얘기를 좀 해봤는데 인터뷰 요청해서 응해주셨던 분들 중에 특히 또 이제 일 등 하신 분들 중에 피씨 배그를 즐기시는 분이 정말 없어요. 전부 다 모바일 배그만 즐긴다고 하시더라고요. 모바일 배그만 즐기고 피씨 배그는 못하겠다고, 너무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모바일 배그로 처음 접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모바일 배그가 재밌는 거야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고 할만하고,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을 하게 되고, 사실 모바일은 간단해. 이렇게 에임이 있으면 이걸 쏘면은 딱 거기에 박혀 일단은. 피씨는 근데 호흡도 있고 뭐 이렇게 설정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어, 뭐야, 저 물에 빠졌어?
뭐야 너. 와우! 지렸다 디피. <laughs> 아, 디피 지리는데? 어, 디피 좋네. 근데 솔직히 엠이사구 쓰겠다. 디피 쓸 바에. 어, 상황이 디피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은 디피를 쓰되 나는 엠이사구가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보니까. 길리 슈트. 진짜 행운의 길리 슈트 입어주고요. 프라이팬 버리고 이 정도면 됐어. 아니 좋다 안 좋다 뭐 하는 거임. 아 그러니까 어, 나도 모르겠어. 나도 갈팡질팡해. 아 나도 갈팡질팡하다 야. 아 좋다고 했다가 안 좋다고 했다가 막 좋다고 했다가 아, 솔직히 그냥 모르겠는 거야. 어, 어, 모르겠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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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하세요. 기어다니는 애들 잘 보이는 팁은 없어요. 그냥 잘 봐야 돼. 그냥 잘 보고 상황 봐서 그냥 솔직히 누워있는 애들 잡는 거는 운빨이에요. 그냥 위치가 좋고 상황이 좋아야 돼. 만약에 본인이 누워있는 숲속이 빽빽한 위치고, 그러니까 잔디가 빽빽하고 상대방 위치가 그나마 좀 덜하다, 그래서 보인다 하면 본인이 이기는 거고, 만약에 그렇지 않은 상황이다 그러면 본인이 지는 거고, 예, 그 둘 중 하나입니다. 솔직히 제가 일 등 한 것도 그 두 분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두 분 다 잘하셨는데 상황이 내가 유리했던 상황이었던 것 뿐이에요. 하필 그 위치에 내 잔디가 좀 더 빽빽했을 뿐이야. 이미 파밍이 싹 다 끝난 상황. 육 배율로 저격 한번 해볼까? 디피 이십구 저격 실력 한번 볼래요? 디피 이십구로 저격하기. 내려가자 그냥. 어 뭐야, 이거 누구, 누구 벌써 죽었는데. 존버가 답입니다. 예, 이렇게 숨어있으면 절대 안 죽어요. 근데 총알 표시 왜 없어요? 거길 누르면 어차피 총이라는 걸 알잖아. 그러니까 그냥 안 보이게 해놓고 시야를 더 확보하는 거죠. 상대방을 더 잘 보게 하기 위해. 미니맵은 가려놨어요. 저격 못 들어오라고. 요즘 저격이 너무 들어와가지고 저격을 제가 이제 방어를 못하겠어요. 저격을 너무 잘해 애들이. 진짜 예전에는 와 비누다 죽여야지 하고 그냥 막 뛰어왔으면은 지금은 야 비누 지금 어디로 이동하니까 어느 쪽으로 이동하면 먼저 우리가 칠 수 있을 거야. 진짜 이러면서 보이스톡 하면서 나 잡는 것 같아. 거의 이거는 진짜 무슨 사냥이야. 사냥. 사냥급이야 거의. 애들이 나를 사냥해. 그래서 지금 이제 미니맵은 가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죠. 어그네. 어그 쓰자. 뭐 이왕 있는 거 어그 나온 거 일단은 다 싹 다 털려있고 누구 죽었고 벌써. 이럴 때는 그냥 필승 방법은 딱 이거야. 봐봐. 어, 여기 좋겠다. 이러면 돼. 이러면 보이지도 않고. <laughs> 봐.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잘 안 보이잖아. 못 잡아 이거는. 건물 위에 있으면 모를까. 모바일은 더 특히 더 심해요. 특히 핸드폰으로 플레이하면은 더 심해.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안 보인다니까. 이게 절대 안 보여. 아 근데 오늘 길리 슈트 색이 너무 띄는데? 길리 슈트 색상이 좀 띈다 야. 이럴 때는 그냥 건물 안에 있는 게 답이야. 굳이 나가지 말고 건물 안에서. 어? 어?
안녕하십니까?
좋고. 야 어그 쓰려고 그랬는데 디피만 계속 쓰는데 나? 야 근데 나 거의 어그 안 쓰지 않았냐? 이 정도면 거의 어그 안 쓴 거 아니냐? 야 근데 칠 탄을 내가 계속 죽는데 탄이 늘어나질 않냐 이거? 아니 칠 탄을 계속 먹고 있거든 지금 분명히. 어, 칠 탄을 계속 먹고 있는데 와 나 그러고 보니까 나 겁나 많네. 나 지금 구상이고 뭐고 겁나 많네. 애드도 많고. 이럴 때는 다 빨자. 시간도 아직 일 분이나 남았고 내가 일 분 동안 이것만 먹는다. 어, 그쪽에서 소리 나는데. 디피 이십팔 맞죠? 디피로 저, 저거 저격해볼까? 예? 어딨냐? 소음기 끼고 있는 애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어딘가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보이거든요, 저도. 이게 핸드폰이라 잘 안 보여. 아이패드면 보였을 거야. 저 이동한다, 저. 이동하자, 나도.
음, 엠이사 뛰어 들어갑시다 이제. 아, 뛰어 들어간 게 아니라 기어 들어갑시다. 솔직히 길리 슈트가 사기인 거는 가방이 가려진다는 거야. 길리 슈트가 사기인 거는 가방이 가려져서 누웠을 때 더 안 보여. 어, 저격으로 서로 지금 아주 그냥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로 서로 위치는 전혀 보여지고 있지는 않지만 제 눈앞에 근처, 요 근처에 지금 엠이사를 쓰고 있는, 이거 아프다. 어, 많이 아프다 이거. 웬만하면 버티려고 그랬는데 너무 아파 이거 지금. 어, 나 죽겠다 이거 잘못하다가. 어우, 너무 아팠어. 너무 아팠어. 이거 보였겠는데 나? 이 정도면? 어, 저기 있다. 어디야? 오, 뭐야? 애답이야. 이거 잘못하면 보이겠는데? 오우씨. 아, 봤다. 지렸고요. 맞지? 쟤 맞지? 쟤 지금 저 애답 계속 쏘는 애 맞지? 쟤지?
안녕하시오.
이렇게 얘 지렁이가 아주 끔찍합니다. 깜찍하지? 야, 진짜 디피, 디피로 게임 끝나겠는데 이거 잘만 하면은? 내가 진짜 무슨 삽질만 안 하면은? 어그는 거들 뿐입니다 지금. 어그 쓰지도 않았어 나. 엠이사 와, 아이템 짱 좋아. 다 쓰고 싶다 저기 있는 거. 진통제 너무 많은데? 버려. 진통제 버리고 내 생각에는 그래 칠 탄을 먹어. 차라리 칠 탄 먹고 됐어. 가자. 들어가야 되고, 이 뒤쪽에 있는 애가 저게 얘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겠네. 차 지나가고 있고, 사람 오고 저 지나가고 있고, 대기 대기 여기서 대기. 일단은 잡고, 저쪽에도 있거든. 여기 있잖아. 오케이. 차에 있는 애 한 명만 잡으면 게임 끝나네. 그죠? 차 타고 가는 애 어디 갔냐? 얘가 불리한데 살짝 이거. 차 타고 가서 움직이던 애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지? 어? 방금 저거 아니었어? 방금 돌 위에 있던 거 아니었어? 잘못 봤나? 어, 맞네. 맞네. 너네. 야, 어떡하냐. 디피 이십팔로 진짜 일 등 해버렸다. 야, 이거 총 좋다. 아, 이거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좋네, 총이. 야, 이거 디피 이십팔 좋네. 괜찮네. 진짜 일 등 해버렸어. 어떡하냐? 어, 진짜 일 등 해버렸네. 어쨌든 얘 일 등 했습니다. 얘, 얘 인정해야겠다, 야. 너 어떡하냐. 인정해야겠다, 야, 야, 야. 디피 이십팔 한번 파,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음, 나쁘지, 괜찮은데? 음.